그 무슨 신굿 했어요, 그? 신굿도 아니지. 그죠? 그래서 주신을 정확하게 찾으면, 정확하게 이야기하면, 저보고, 음, 대구에서나 저 아시는 분들은 장군님, 장군님 하는데, 예.
안녕하십니까. 선생님, 그 오늘 제가 들고 온 질문은 어, 좀 어려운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. 올바른 신명을 찾는 방법이라는 게 있나요?
예, 있죠.
어.
그건 이제 신이 제자들한테, 와, 신의 제자들한테, 음, 한 팔, 구십 퍼센트, 일반인들은, 어, 신령을 찾는 게 이제 시주, 예, 자기 집에 모시는 이 선에서 몇 대까지 할 수 있다 하는 게 나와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제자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주신이 누군지 알아야 되죠. 그리고 이제 몇 대는 내한테 어떤 도수를 갖고 왔는 뭐 장군님이다. 또 몇 대는 어떤 도수를 갖고 온 대감님이다. 그래갖고 십이 신령, 예, 열두 신명을 다 알아야, 그래야 자기가 그걸 하듯이 신령 찾죠, 그죠? 근데 신굿을 할 때는 사실은 뭐 거의 뭐 그걸 찾는다 하면 전부 거짓말이고, 신굿 할 때는 반만 찾아도 정말 잘 찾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기도해 가면서 선생들이 보고 기도를 할 때 잡신이 오면 쳐내주고, 좋은 신은 붙여주고, 그래서 또 말문 놓으면 누구 몇 대고 무슨 도수를 받아왔노? 그러니까 선생님이 보면 아니다. 아니면 끄잡아 보내고, 또 참신 같은 받아 모셔주고, 이렇게 해서 이제 십이 신령이 지, 어, 신명을 다 받아 모시는데, 그렇게 갈락하면 사실은 노만신들, 그래도 뭐 좀 오래된 사람들 왜 그 한 거지. 사실은 뭐 신받아가 몇 년 만에 이랬다 하는 거는 요즘 참 기가 찬 거 있습니다. 요 신제자들도 저한테 상담하러 오면, 네 신 받을 때 주신 누구 받았어? 몰라요. 그 무슨 신굿 했어요? 그 신굿도 아니지. 그죠? 그래서 주신을 정확하게 찾으면, 정확하게 이야기하면, 저보고, 음, 대구에서나 저 아시는 분들은 장군님, 장군님 하는데, 또 거기서 또 조금 가시는 분들은 이제 내가 이 길을 오래 갔으니까 할아버지, 할아버지 갑니다. 시, 뭐 신의 용칭으로. 근데 사실은 저는 제 주신은 장군님도 아니고 대감님도 아니에요. 저는, 어, 천궁부사, 어, 저, 어, 오 대 할머님입니다. 그분이 이제 우리 외할머니, 어, 구만신 불리던, 나라만신으로 불리던 외할머니를 그 불리던 신이에요. 저한테는 이제 천궁불사로 오 대 할머니가 오셔서 저를 이제 말문 천문 다 줬고, 그러면서 이제, 어, 칠 대에는 도인도사 할아버지 받아 모시고 이렇게 하는데 그건 십여 년 이상 걸렸습니다. 그리고 그 신은 그렇게 이제 제자들은 그렇게 가면 되고, 그 이제 시주 세존, 어, 경상도 쪽에는 시주고, 저, 어, 서울 쪽에는 세존, 예, 는 사 대를 모시면 안 됩니다. 삼 대까지밖에 못 모시게 되어 있습니다. 사 대를 모시면 신이에요. 그래서 어떤 집은 시주 세존 오래 모시다 보면 신, 신발을 받아갖고 신제자 가는 경우가 뭐 왕왕 있습니다. 그거는 저 가정으로 모실 수 있는, 시주로 모실 수 있는 삼 대까지밖에 못 모십니다. 사 대를 모시면 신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잘못하면 신의 제자가 될 수 있다. 그래서 그건 정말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어, 시주를 모시고 세존을 모실 때는 삼 대까지만 모셔라. 음. 그리고 이제 업대감을 모실 때는 우리 집에 예를 들어서 음, 지금 같은 무역이고 옛날에 보보상이나 아니면 이제 관록계에 계셨던 이런 분을 어, 업으로 또 모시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면 그것도 몇 대인지 정확하게 알고 어, 벼슬을 뭘 했는지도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벼슬을 많이 하셨던 분들은 어, 붉은색 홍포대감 옷을 모셔야 되고, 그냥 삼 대 할아버지로 모시면 옥색으로 모셔야 되고, 어, 옛날에 할머니가 이래 많이 그 하고 우리 같은 불리던 집의 후손이라면 흰색으로 해가 천신대감을 업으로 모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를 구분을 잘해서 어, 모시고, 제자들도 그는 그걸 잘 알아서 신령님을 받아가 몸주로 받고 어, 좌우전당에 자리자정을 시켜야 제대로 할 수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